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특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늘 처음 오신 분을 위해서 잠깐 소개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77세 영감으로서 영어 선생이기도 하고 또한 기독교인입니다. 현재 교회는 다니지 않지만 종교에 관심 있으신 분 또는 교회 다니지만은 다른 교회도 알아보시고 싶은 분에게 제가 다니는 예수 그리스도 후기 성도 교회 소개합니다. 저는 이 교회 59년째 다니고 있고 이 교회에서 신봉하는 교리나 실제로 행해지는 것에 지극히 만족해서 지난 59년 동안 이 교회 다닌 거 후회하지 않고 또 남은 여생 동안 끝까지 다니려고 합니다. 인터넷상으로 저희 교회 이름을 입력하시거나 여기 있는 링크나 QR코드로 들어가시면은 저희 교회 소개가 나옵니다. 꼭 한번 알아봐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종교에 관심 없으신 분도 우리가 죽고 나면 어떻게 되는 건지, 우리가 지상에 사는 것이 무슨 목적이나 의미가 있는 건지, 아니면 우리는 그저 단순히 빅뱅과 진화론에 의해서 생겨난 의미 없는 존재로서 의미 없이 사라지는 존재인지, 이런 의문이 드실 때 꼭 저희 교회 한번 알아봐 주시기 바랍니다. 영어를 잘 하시려면 두 가지는 꼭 해주셔야 됩니다. 첫 번째가 단어 암기. 단어를 모르면 영어에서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죠. 실력이 중간 정도 되시는 분은 제 수업에서 하루에 외워야 될 단어가 한 10개 정도 됩니다. 그럼 매일 좀 부지런히 외워주세요. 그렇게 하시면은 한 1년 뒤에는 반드시 고급 실력자가 됩니다. 그리고 문법 공부 꼭 하셔야 됩니다. 문법 몰라도 영어 잘할 수 있다는 거짓말에 현혹되지 마시고, 문법은 확실하게 공부해야 됩니다. 대충 공부해서는 안 되고요. 어느 정도냐면은 동생이나 후배에게 문법을 처음부터 끝까지 다 가르쳐 줄 수 있도록 그렇게까지 완전하게 문법 원리를 이해를 하고 암기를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문법과 관련된 예문도 확실하게 암기해서 언제든지 필요할 때 활용할 수 있도록, 그리고 응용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공부해 주셔야 됩니다. 현재 갖고 있는 문법책으로 공부하시고, 현재 문법책이 없거나 혹은 다른 문법책 좀 보시고 싶은 분에게 제가 쓴 영어는 이렇게 공부하세요 추천합니다.
이 책은 조금 특별합니다. 저는 군대 갈 때까지는 아주 게으른 사람이었고 군대 가서 정신이 번쩍 들어서 제대하고 나서부터 밑바닥부터 영어를 다시 공부했습니다. 당시에 형편이 어려워서 학원에 다니지 못하고 독학으로 공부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랬기 때문에 당연히 시행착오도 많았고 시간 낭비도 많았습니다. 그래서 후배 여러분들께서는 시행착오 없이 혼자서 공부해도 영어를 잘하실 수 있도록 그렇게 책을 만들었습니다. 제가 독학하면서 힘들었던 게 많은데 그중 하나는 어떨 때는 문법 설명을 봐도 이해가 잘 안 될 때도 있었고 또 어떨 때는 제가 알고 싶은 모르는 부분이 설명이 없어서 고생을 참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제 문법책에서는 문법 설명을 누구나 자세히 읽어보면 다 이해될 수 있도록 아주 상세하게 적었고요. 또한 우리가 독해와 영작을 위해서 필요한 문법은 빠뜨리지 않고 다 넣으려고 노력했습니다. 그래서 이 책은 뭐 서점에서 구매하셔도 되고 이메일 주소로 저에게 직접 구매하셔도 됩니다. 이 책을 가지고 하라는 대로 꾸준히 공부하시면은 반드시 고급 실력자가 됩니다. 그런데 이 책을 가지고 공부하다가 왠지 잘 안 되시는 분은 저에게 영어 개인교수 받으실 거 권합니다. 상세한 내용은 이메일 주소로 문의해 주시고요. 오늘은 CNN 10의 3월 7일 뉴스를 가지고 공부하시겠습니다. 뉴스 청취를 위한 필요 조건, 첫 번째 단어 실력을 말씀드렸고, 두 번째로 독해력, 영작, 단어를 알더라도 문장을 파악하는 능력이 모자라서 해석을 못하거나, 안 그러면 해석은 하는데 한 문장 해석하는데 5분씩 10분씩 걸리는 그런 실력이면 당연히 단어가 귀에 들어와도 무슨 뉴스인지 못 알아듣죠. 그리고 영작은 우리가 영작할 수 있는 문장은 귀에 잘 들리고 영작할 수 없는 문장은 귀에 잘 안 들립니다. 그래서 독해력과 영작을 쌓으셔야 되는데 방법은 문법을 기초부터 차근차근 공부하시면서 많은 문장을 스스로 번역도 해보고 영작도 해봐야 됩니다. 본인은 하지 않고 선생님이 강의해 주시는 거 듣는 걸로는 안 됩니다. 본인이 스스로 번역하고 영작하셔야 됩니다. 제 수업에서는 시간이 모자라서 문법 설명은 못하고 여러분에게 독해하고 영작할 기회를 계속 드립니다. 꼭 하라는 대로 제가 번역하시라고 그러면 번역해 주시고 영작하시라고 하면 영작해 주세요.
자, 오늘 뉴스 들으시겠는데 첫 번째로 고유명사가 나오는데 두 개 다 도시 이름입니다. 마리우폴, 볼노바카 이렇게 하시고, 자, 이제부터 뉴스 들으시겠는데 미국인 아나운서 발음이 아니고 제 발음으로 들으시겠습니다. 두 가지 이유가 있는데 첫 번째는 나중에라도 저작권 문제 생길까 봐 그렇고, 두 번째로는 미국인 아나운서 발음보다 제 발음을 듣는 게 훨씬 알아듣기 쉽습니다. 그래서 제 발음으로 들으시고 공부가 다 끝나면은 다시 미국인 발음으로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오늘 뉴스 집중해서 들어주시고요. Attempts are being made to evacuate civilians from war-torn cities in Ukraine. Children are among the people hiding in basements while fighting destroys the buildings above. Russian and Ukrainian forces agreed to a ceasefire on Saturday to allow people to leave the cities of Mariupol and Volnovakha using a safe evacuation route. But the plan was shut down when fighting continued, with each side accusing the other of breaking the ceasefire. 자, 이제 잠깐 정지시켜 놓으시고 알아들으신 대로 우리말로도 한번 이야기해 주시고 영어로도 한번 이야기해 주세요. 시작. 자, 이제 단어 한번 보시겠습니다. Attempt, 시도, evacuate, 대피시키다, civilian, 민간인, war torn, 전쟁으로 찢어진, hide, 숨다, basement, 지하실, destroy, 파괴하다, forces, 군대, ceasefire, 휴전, evacuation route, evacuation route라고도 하고 route라고도 합니다. 대피 통로, shut down, 폐쇄하다, accuse, 비난하다. 자, 여기서 잠깐 정지시켜 놓으시고 이 단어들 영어에서 한글로도 외우시고 한글에서 영어로도 외워주세요. 시작.
자, 다 외우셨으면 뉴스 다시 한번 들으시겠습니다. Attempts are being made to evacuate the civilians from war-torn cities in Ukraine. Children are among the people hiding in basements while fighting destroys the buildings above. Russian and Ukrainian forces agreed to a ceasefire on Saturday to allow people to leave the cities of Mariupol and Volnovakha using a safe evacuation route. But the plan was shut down when fighting continued, with each side accusing the other of breaking the ceasefire. 예, 다시 한번 정지시켜 놓고 기억나는 대로 우리말로도 한번 이야기해 주시고 영어로도 이야기해 주세요. 시작. 자, 다 하셨으면 이제 세부적인 공부로 들어가는데 1단계 짧게 듣고 따라하게 하겠습니다. Attempts are being made. 시작. To evacuate the civilians from war-torn cities in Ukraine. Children are among the people hiding in basements while fighting destroys the buildings above. Russian and Ukrainian forces agreed to a ceasefire on Saturday to allow people to leave the cities of Mariupol and Volnovakha using a safe evacuation route. But the plan was shut down when fighting continued, with each side accusing the other Of breaking the ceasefire. 자, 2단계로 장문 해석 들어가겠습니다. 여기서는 실력이 좀 약하신 분은 정지시켜 놓고 공책에 적어서 번역하시고 다시 플레이해서 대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실 수 있는 분은 영어를 보고 우리말로 소리내서 해석해 주시고요. 영어를 보고 영어로 읽는 건 절대 하지 마세요. 시간 낭비입니다. 아무 도움 안 됩니다. 자, 각자 번역 시작. 예, 3단계로 짧게 영작하고 말하기 하겠습니다. 여기서 혹시 진행이 너무 빨라서 따라가기 힘드신 분은 설정으로 들어가서 재생 속도를 느리게 해주세요. 자, 영작 시작.
자, 이제 4단계로 장문 영작 및 말하기입니다. 자, 시작.
자, 이제 5단계로 첫 단어 보고 한 문장 기억해서 말하기입니다. 제일 처음에 attempts로 시작했던 문장. 자, 말하기 시작. 자, 이제 6단계로 네 단어 보시고 네 문장 연속해서 말하기. 자, 시작.
예, 다음으로 7단계로서 뉴스 뒷부분 해석입니다. 자, 각자 해석해 주시고 시작.
자, 이제 8단계로 영작하기. 자, 시작. 물론 앞에 but 넣고 뒤에 do를 빼도 되죠. But they bought 이렇게 말해도 되고.
사실 여기에서는 though나 while 중에 하나만 쓰면 되는데 미국인 아나운서가 두 가지 쓴 거는 아마 실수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while만 쓰셔도 되고 though만 쓰셔도 되고요. 예, 수고하셨습니다. 여기까지 꾸준히 따르면서 하라는 대로 하신 분은 정말 대단하신 분들이고 아무리 칭찬받아도 마땅하십니다. 이제 다 공부 끝나셨으면 꼭 CNN 10으로 가셔서 뉴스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